아바타 불러오고요. 3D 화면 확장해 주시고 아바타 줄자 보기 눌러서 줄자 보여주고 관절 표시 켜주고 팔 들어 올립니다. 꺼주고 둘레 줄자 선택해서 스커트 허리 표시해 줍니다. 길이 줄자로 스커트 기장 겸 옆선 위치 표시해 줍니다. 힙 표시해 주고요. 스커트 밑단 다리에서 절반 표시해 줍니다. 3D 펜으로 앞 중심 그리고 허리선 따라서 그려주고 뒷 허리선 그려주고 뒷 중심선, 그 다음에 옆선 그려주고 힙선을 따라서 표시해주면서 앞다리 중심쯤에서 아래로 그어줍니다. 힙선 표시해주고요. 뒤에도 밑단 연결해서 마무리해주고 수정펜으로 허리선 안 만든 부분 제자리에 놔주고 뒷중심 약간 만져주고 앞다즈 하나, 뒷다즈 두 개 넣어줍니다. 3D 수정 tool로 뒷중심 직선으로 flattening, 다즈, 옆선, 앞다즈, 앞중심선 직선으로 flattening 해줍니다. 직선으로 flattening, 직선 해줍니다. Flattening tool로 앞, 뒤 패턴 각각 선택하고 엔터 치면 2D 창에 패턴 생성됩니다. 뒷중심, 앞중심 기준으로 패턴 놔주고요. 뒷중심선 직선 해주고 점이 많은 부분은 지워주고 뒷중심을 수직으로 세워주면서 전체 이동해서 직선 세워주고요. 뒷힙 좀 깎고 앞힙 그만큼 살리고 해서 비슷한 곡선으로 가져갑니다. 기초선으로 힙선 표시해주고요. 비워진 부분 당겨서 채워줍니다. 허리선 살짝 만져주고 대칭으로 패턴과 재봉선 찍고 옆으로 옮겨주고 뒷 패턴 끼리 모아줍니다. 앞중심, 뒷중심 재봉해주고 허리선 선택하고 속성창에서 심지 선택, 너비 20cm로 하고 고무줄 ON하고 100%에 맞춥니다. 이렇게 해야 허리를 딱 잡아줄 수 있습니다. Waistband가 없기 때문에. 시뮬레이션 원단 투명 선택하고 보면은 힙의 여유분이 많이 보입니다. 이 부분 살짝 쳐내야 되겠죠. 곡선 조금 더 내려서 완만한 커브로 허리선 점 찍어주고 불필요한 선은 곡선점 눌러서 없애주고요. 정리했습니다. Fit 완성됐고요. 스타일선 수정 tool로 뒷허리 중심 올라간 부분 살짝 내려주고요.
Contour waistband 만들어 보겠습니다. 점선 tool로 허리선 선택하고 내부 선분 생성 2인치 해줍니다. 우클릭해서 자르기엔 재봉합니다. Waistband 부분은 합치기 해주고요. 몸판 앞 중심도 합치기 합니다. 내부 선분 우클릭 자르기엔 재봉합니다. Waistband 모두 합치기 하고요. 불필요한 내부 선분 지워줍니다. 점 지울 때는 곡선점으로 변환 유용합니다. 뒷부분도 정리해줍니다. 작은 다즈 없애고 자연스러운 곡선 tool로 만져줍니다. 다즈 하나 남은 거 위치 이동시킵니다. 자연스럽게 너무 컬버진 부분 살짝 다듬어주고 봉제된 부분 길이가 지금 맞지 않습니다. 이 부분 재봉선 수정 tool 선택해서 길이 다시 맞춰주고요. 길이 키워보겠습니다. 밑단 곡선점으로 변환 정리해주고 밑선 선택해서 해보겠습니다. 기본 연장, 재봉선 길이 맞지 않는 부분 재봉 수정 tool로 끌어내려서 맞춰줍니다. 기본 타이트 스커트 완성해 보았습니다.